어, 인문계열 문제 분석하겠습니다. 어휘하고 문법 분석하겠습니다. 오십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오십 문제를 팔십 분 안에 풀어야 하기 때문에 특히 시간 안배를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자, 먼저 일 번에서 오 번 밑줄의 분석합니다. 배당이 다 다릅니다. 점수 배당이. 자, 일 번. Trenchant. Trenchant는 여러분들이 뭐 요건 암기하고 있어야 되겠죠. 그죠? 어, 어떤 말 따위가 신랄한. 어, 지금 보기 문항에 보면 incisive란 단어가 있죠. 이게 이제 신랄한 뜻인데, 여러분 요 단어 아시죠? 명사 형태 바로 incision이라는 단어 아시죠? Incision. Incision 가는 게 이제 칼로 뭔가 벤 자국을 말하죠. 벤 자국. 그 다음에 뭐를 어, 칼로 새기는 거, 새김 이런 뜻인데, 칼로 뭔가 어, 이렇게 자를 만큼의 날카롭고 신랄하다, 이제 말로 표현하면은. 그래서 incisive가 신랄한 뜻이 있고, 그 다음에 impotent는 potent가 강력한 뜻인데 im이 붙었으니까 무력한 뜻이 되고, distasteful, tasteful이 맛있는 뜻인데 dis가 붙었으니까 바로 맛없는. 그럼 어떤 행동적으로 따지면 내가 맛없는 거다, 그 행동에 대해서 맛없다는 것은 싫어한다는 얘기고, 싫어하는 의미도 있고, migrating은 뭔가 이동하는, 이주하는, 이건 잘 알고 계시고, 자, 좀 생소한 단어가 나오면 해석을 반드시 해보시고 문맥적 의의를 파악하시면 됩니다. 자, when 이하 할 때 뭔가 odd thing, 이상하다, 이상하다, 뭐가 cartoon series, 어떤 만화 연재가 is praised, 칭찬받고 있다. As 뭐로서 one of the, one of the 복수명사, 이거 알아야 되죠, 그죠? 가장 신랄하고 그 다음에 realistic, 어, 현실적인, 사실적인 뜻이죠. 그래서 가장 신랄하고 사실적인 프로그램의 하나로서 칭찬받는다라는 것은 참 이상한 것이다. 어디서? 티비에서. 그래서 incisive, trenchant, 신랄한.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.